피해버리기? 느려버리기? 안 맞기? 음, 아! 와, 돔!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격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 Before the Night. 어, 이제 이 게임이 정식 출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게 되게 고어하고 기괴하고 어떻게 보면 신선하다고 하더라고요. 난이도는 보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마법도구가 들어있어. 근데 왜 끊어진 않지? 이건 내 침대야. 난 천둥이 치는 밤이면 앨리스를 꼭 끌어안고 잠에 들곤 했어. 그러니까 이게 여태껏 막 유튜브에 자주 떴잖아요. 한 한두 달 전에. 그거는 데모였고 이번 유월 달에 정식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앨리스와 같이 찍은 사진이야. 이때 너는 정말이지 작고 소중했지. 그렇군요. 앨리스가 좋아하던 공이야. 앨리스가 고양이인가봐요. 아, 앨리스 죽었나봐. 여기 앨리스가 들어있어. <laughs> 기다려 앨리스, 내가 꼭 살려줄게. 아, 앨리스를 살리는 거구나. 어떻게 살리지 이걸? 흑마법, 흑마법. 마법 생물도감 일 장 생명의 꽃. 가루가 된 뼈에 생명의 꽃을 뿌려라. 그러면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리라. 어, 뭐야. 좋아. 생명의 꽃을 모아서 앨리스를 부활시키는 거야. 꽃을 찾고 꽃을 꺾는다. 그리고 앨리스의 유골에 뿌리는 거지. 그런데 꽃이 얼마나 필요한 거지? 아, 그러니까 이 꽃이 발음을 주의해야 합니다. 고추로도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뭔가 남자의 꼬치를 꺾어야 될 것 같은.
아, 안 돼!
아이템 던지기 left 클릭. 아니, 이렇게 던질 수 있어? 호이짝! 와! 어지러운 문. 일단 들어가세요. 이 마법문은 당신이 마땅히 있어야 할 곳으로 당신을 데려갈 겁니다. 문이 닫혀있다면 눌러서 마력을 공급하세요. 아, 마력도 있나 보네. 얘가 약간 마술사, 흑마법사 약간 이런 느낌인가? 와. 어, 어, 나, 나갈래. 어, 아, 어지러운, 어디든지 문이, 어디든지 문이 좀 그렇네. 이게 달리기를 알려주는 거 보니까 내가 달려야 되는 상황이 있나 봐요. 내가, 내가 꼭 복수해줄게, 앨리스. 짐승들을 모두 죽이고 너를 부활시킬 거야. 난 몇 놈 죽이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어. 놈들의 터전을 말살하려면 꽃을 전부 꺾어버려야 해. 그리고 모든 꽃을 너에게 바칠 거야. 누가 고양이를 죽였나? 어, 깡총 마을.
잘 봐, 리사. 내가 공을 던지면 네가 주워오는 거야, 알겠지? 뭐야, 차 물어? 어? 냠? 아니야, 리사, 그거 잠자리잖아. 냠냠. 뭐 먹으면 안 돼. <laughs> 잠시만. 이게 지금 얘가 토끼고 얘가 사람인데 뭔가 반대가 됐죠. 사람과 인간이. 아니, 사람과 인간이 똑같은 거죠. 동물과 인간이. 어. 생명의 꽃을 꺾거나 먹지 마세요. 풀과 나무를 싱싱하게 해준대요. 어. 맛있고 귀여운 당근이가 모두 시들어 죽어버린대. 아, 그러면 안 되지. 토끼들이 안 돼. 난 당근 싫어해요. 오케이. 이제 여기에 생명의 꽃을 뿌리면은 이 그림이 완성될 쯤에 앨리스가 부활할 거야. 아직 더 많은 생명의 꽃이 필요해. 가자, 생명의 꽃을 찾으러. 열려라, 어디든지 문. 헤, 당근 먹고 싶다. 당근 먹을래? 여기 당근. 아, 미안, 망치였구나. 당근 먹어, 당근. 맛있니? 맛있으면 말을 해, 이 새끼야, 말을. 어? 고맙다는, 고맙습니다를 안 하고 있어. 이거 예의가 없어. 착한 친구. 아, 이 고기. 아, 봐봐요. 어쩔 수 없었어. 이거 내, 나도 이게 죽이고 싶지 않았는데 이 열쇠를 먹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방금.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던졌지만. 맛있으면 말을 해, 이 새끼야, 말을. 어? 고맙다는, 고맙습니다를 안 하고 있어. 이거 예의가 없어. 굶주린 토끼는 당근을 먹는다. 굶주린 토끼는 고기를 먹는다. 굶주린 토끼는 인간을 먹는다? 더러운 놈! 인간을 먹다니! 아니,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나도 어쩔 수 없었어. 나를 먹는 데잖아. 그럼 어떻게 알아, 안 굶주렸는지. 얘구나. 당근 먹어! 한 마리만 먹는구나. 잘 먹네. 어허. 당근 먹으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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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후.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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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아, 안돼, 다가오지 마. 리, 리사가 미쳤어요. 아니야, 난 귀엽고 귀여운 리사라고. 도망가지 마. 하, 넌 착한 토끼였는데 왜 도망갔던 거니? 난 그저 네게 받은 친절을 돌려주려는 것일 뿐이었는데. 앨리스야. 오, 나 인기스타 십만 골드. 하, 생명의 꽃을 파괴한다는 미친 인간을 목격했다는 <laughs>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나, 나, 난가? 소문이 사실인지 조사 중이래요. 여우 경찰국에서. 켤 수 있는 모든 조명을 켜세요. 인간 포획용 덫을 설치하세요. 덫을 모두 설치했다면 최대한 빨리 마을에서 대피하세요. 덫에 당근을 던지면, 아, 나한테 당근을 던지래. 귀엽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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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음, 그럴 줄 알았다. 너는 안 밟나 싶었다, 이 자식아. 너도 밟는구나. 앨리스, 점점 너와 가까워지는 게 느껴져. 나의 작은 토끼야, 조금만 기다려. 꼭 널 살려줄게. 그러니까 넌 나만 바라보면 된단다. 영원히. 영혼 없는 의식은 죽은 자를 끔찍한 괴물로 되살린다. 동물 세계에서 죽은 자의 영혼은 꽃의 심장으로 흐른다. 모든 죽은 자는 그곳에서 영원한 삶을 맞이한다. 꽃의 심장은 어디에 있을까? 음, 어디 보자. 여기 심장호수로 가는 길이 그려져 있네. 문을 따라가다 보면 언젠가 도착할 거야. 오케이, 이제는 심장을 줘가지고 영혼을 담글 때다 이제. 나비 잡으러 가자. 안돼, 여긴 어른들이 들어가지 말라고 했단 말이야. 그 숲에는 저주받은 짐승들이 어린아이들을 잡아간다고 했어. 에이, 쫄보 녀석, 그걸 믿는 거야? 그리고 우린 어리지도 않다고. 우린 재민이가 아니야. 우린 떳떳한 중학생이라고. 그래 리사, 별일 없을 거야. 전에 가봤는데 짐승은커녕 빛나는 나비만 잔뜩 있었다고. 피 빛나는 나비? 자, 잡고 싶을지도. 그래, 네가 전에 달라고 졸랐던 나비 말이야. 전부 숲에서 잡은 거라고. 역시. 봐봐, 별일 없지? 응, 그렇네. 그런데 너 채집통은 챙겼냐? 응, 못 들었는데? 멍청한 놈.
오, 특이하게 생긴 집이다. 외국인이 살던 집인가? 아니, 이건 아이들이 지켜먹는 마녀의 집이야. 뭐 뭐? 하하, 겁쟁이. 장난이야 장난. 세상에 마녀 같은 게 어딨냐? 어, 세상에는 뭐 살인마도 있고 연쇄살인마도 있고 미친 또라이도 있고 정신병자도 있지만 에이, 마녀가 어딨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 나비다. 에헤, 물이다 물. 아, 아부나이. 여긴 얕으니까 괜찮아. 어서 가자. 음, 이건 뭐지? 멍청아, 문이잖아. 똥멍청아, 누가 집도 없는 장소에 문만 덩그러니 세워놓냐? 아하. 어, 여기 버튼이 있어. 좆됐군요, 얘네가. 조금 춥네. 하하, 집에 갈까? 쫄았냐? 뭐? 어이가 없네. 잠깐, 이게 무슨 냄새지? 하하하, 너 바지 지렸냐? 뭐? 너야말로 겁나니까 괜히 나한테 시비 거는. 잠시만, 진짜 뭔가 냄새가 나는데? 뭔가 우리 집 목장에서 나는 냄새 같은 게. 피해버리기? 느려버리기? 안 맞기? 음. 아! 와, 돔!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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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받은 짐승이다! 도망가! 야호! 죽기 싫어. 도와줘. 이, 이건 인간이잖아. 불쌍해. 길을 잃었나봐. 우선 병원에 데려가야겠어. 아, 그니까 옛날에 리사가 앨리스가 사는 마을에 왔었나봐요. 내추럴버거, 사랑하는 반려인간을 위한 최선의 선택. 얘들아 괜찮아? 어. 나 너희들도 죽을 줄 몰랐어. 얘들아 미안하다. 야, 그래도 사람이 지금 저렇게 사는 것보다는 인간으로서 죽여주자. 아, 너무 착해. 엘리 호텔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엘리 호텔은 세계 최고의 반려인간 전용 호텔이래요. 아, 저 고객으로 대한대 일 박 순무 이십 개요? 내가 죽이는 게 더 빠르겠는데. 어, 여기 가방이 있고. 아싸. 함께하는 산책로. 사랑하는 반려인과 함께 가. 오. 지, 지, 진아. 이제 산책 그만하고 제발 집에 가자. 뀨. <laughs> 약간 이렇게 산책을 좋아하는데 저렇게 살이 찔 수가 있나? 안 돼! 미친 인간은 저희가 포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침착하게 대피해주세요. 여기 마을에 어떤 미친 인간이 들어왔나봐요.
오우씨. 어? 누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인간을 기다려왔다네. 인간을 해방시킬 강한 존재를 어쩌라고. 죽고 싶어? 난 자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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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이 아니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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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게. 나, 난 자네를 도와주고 싶네. 난 자네가 난동을 일으키는 동안 원래 세계로 탈출할 계획이거든. 어쨌든 그래서 자네를 위한 선물을 가져왔다네. 이, 이건 토끼 발? 그래, 이건 마법으로 삶은 토끼 발이지. 이걸 사용하면 토끼로 위장할 수 있어. 짐승들의 틈에 잘 숨어들 수 있을 거야. 물론 여우들을 속일 정도의 정교한 위장은 아니니까 방심하지 말게나. 여우들은 감이 좋거든. 여우들에게 들킨다면 점프키를 눌러서 저 토끼의 능력으로 도망가기나. 자, 그럼 행운을 비네. 어, 뭐야? 어, 귀여워. 환영합니다. 세계 최고의 달팽이 요리 전문점입니다. 음, 휘금거리는 쾌감. 역시 달팽이 요리는 최고라니까. 어, 푸린이라 하면 밴이요.
역시 옛말에 틀린 거 하나 없어. 아무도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뭐라 안 했는데 뜨끔해서 먼저 말하시네.
천원 고맙습니다. 반려인간 중성화 수술 왜 필요할까? 가족 사랑하는 반려인간의 중성화 수술. 안 돼! 안 돼, 이 잔인한 동물들아! 그러지 마! 와, 잠시만, 이거 얘는 뭐 반려 중성화한다면서 왜 반이 없어? 아직 이 수술은 이르겠지? 스트레스 받아! 중성하면 인간 종족 삼백육십오 일 성행위가 가능합니다. 번식 욕구로 인해 가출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약간 우리들 까는 게임이네. 역지사지 한번 해봐라. 약간 이런 느낌. 어. 기억을 제거해야 합니다. 네, 기억을 제거해야 한다고요? 네, 보통 권하지 않는 시술이죠. 평범한 아이들의 경우 행동치료나 약물을 통해 증상이 완화됩니다만 이 아이는 불안 증상이 너무 심각해요. 대체 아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늘 숲속에서 구조해왔거든요. 아이큐가 사십이요? 전 백칠십인데요?
호호! 리사, 네가 행복해져서 다행이야. 우리 집으로 가자. 이제부터 우린 친구가 되는 거야. 사진 찍자, 리사. 하나, 둘, 셋. 하하, 너 표정 정말 바보 같아. 뭐 같이 자자고? 이 침대는 저기 있잖아. 힝, 어떡하지? 엄마가 혼낼 것 같은데. 힝. 그, 그래, 대신 오늘만이야. 아, 무슨 무슨. 요즘 앨리스가 행복해서 참 다행이에요, 여보. 그러게, 리사한테 고맙다고 해야겠어. 못 알아듣겠지만. 그나저나 당신 요즘 당근차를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에요? 그치만 당신이 만들어준 당근차는 너무 중독적인걸? 어, 이게 뭐야? 여우인가 저게? 깡총마을에서 주민들의 집단 개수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개수화된 주민들의 격한 저항으로 진압 어, 작전을 고전 중입니다. 구출된 주민들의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 치료, 아, 치료 중이래요. 용의자는 인간으로 추정된대요. 능숙하게 자물쇠를 열고 생명의 꽃이 있는 곳으로 가더군요. 누군가가 애완인간을 훈련시켜서 사건을 일으킨 것 같습니다. 설마 내 얘긴가? 난 아니겠지? 하나만 올려도 되는구나. 와, 뭐야 이거. 먼지 속에 숨기. 아, 이렇게. 이 녀석은 식용으로 태어났어. 아, 인간이 식용으로 태어나는구나. 인간처럼 멍청한 생물을 훈련시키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필요했을 거야. 그러니 진짜 범인은 사건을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했다는 말이지. 사건의 배후를 찾게나. 그리고 혹시 모르니 보호소에 있는 인간들을 전부 안락시키도록 해. 허... 내가 지켜줄게, 얘들아. 어. 책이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빨리 보고해야 해. 뭐야 뭐야. 큰일 났습니다. 포획팀이 전멸했습니다. 뭐? 남은 꽃이 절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기도 위험해요. 아, 저게 뭐람? 바로 용기 있게 뛰어버리기? 음, 불인이 없다. 이봐 신이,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나? 안락사를 해야 하는데요. 삼십 퍼센트만 찾고 나머지는 죽는데요. 와, 이게 뭐야?
달팽이 집과 파리집이 필요하대요. 어... 나는 이러고 싶지 않았어. 아, 파리집. 와, 뼈와 살을 녹여? 어, 어, 어. 안녕, 리사. 오랜만이네. 너, 너흰 누구야? 누구긴 너희 진짜 친구지. 그 토끼는 위선자야. 하지만 불쌍하게도 우린 고기가 되었어. 그리고 걸어다니는 짐승들에게 먹혔지. 놈들의 소화기를 거쳐 똥이 되었고 배수, 배수관을 타고 흘러갔어. 우리의 육신은 거름이 되어 생명의 꽃에 뿌려졌어. 우리의 영혼은 생명의 꽃에 흡수되었지. 그리고 영원히 이곳에 갇혀버린 거야. 어떻게 그런 일이. 복수. 복수를 해줘. 보, 복수? 그래 리사. 네가 모든 동물을 죽이는 거야. 따, 땀에! 앨리스는 내 친구야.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고통받을 거야. 너 그걸 원하는 거야? 아니 니들이 가자 해서 갔잖아. 앨리스를 해치려고 한다면 어쩔 수 없어. 너 그 엿같은 짐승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알기나 해? 뭐 설명해줄 필요도 없지. 네 눈으로 직접 확인하라고. 자, 눈을 떠. 뭐야. 와, 이거 설마 사람 저장소야 이거? 여긴 어디야? 무서워.